어느 마을에 청산과부가 있었다. 사별한 남편이 알아주는 양반집에다 부자였기에 남겨준 유산도 많았고 그 자색 또한 매우 아름다운지라 한 중매쟁이가 자주 이 과부의 집에 들러 재혼 자리를 소개하였는데 이 과부가 사별한 남편을 잊지 못해 늘 그리워하고 있고 그래서 아직도 수절하며 살고 있다는 소문을 익히 들은지라 사별한 남편과 비슷한 신랑감들을 소개하였다. 그럴 때마다 신랑감이 어떤 사람인지 다 듣지도 않았는데 제게 사내는 돌아가신 서방님뿐이에요 라며 거절하기 일쑤였다. 그러던 어느 날, 그날 또 중매쟁이는 재혼 자리를 소개하러 이 과부의 집으로 가고 있었는데 과부의 집안에서 나오는 건너마을 총각과 마주치게 되었다. 아마도 과부의 집에 물건을 갖다 주고서 나오는 모양새로 보였다. 저 총각 보면 볼수록 잘생겼단 말이야. 재물만 좀 있어도 들어오는 혼처가 넘쳐나서 혼인할 처자를 고르고 골랐을 텐데 가난해도 너무나 가난해 혼인할 수 있을지. 라고 중매쟁이는 총각이 지나간 후 혼잣말로 중얼거렸다. 그러면서 중매쟁이에게 번뜩 생각 하나가 스쳐 지나갔다. 그런데 과부의 집에 올 때마다 이 집 문 앞에서 저 총각을 자주 마주친 것 같단 말이야. 이거 과부와 총각 사이에 무언가가 있는 것 같은데 증거가 없으니 원. 그래, 오늘 만나면 과부를 살짝 말로 떠봐야겠다. 라고 생각하면서 과부를 만나러 들어갔다. 그리고는 과부에게 신랑감 몇 명을 소개하다가 은근슬쩍 말을 꾸며 과부에게 말하였다. 그런데 집에 들어오다 건너마을 총각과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내가 혼기가 찼는데도 장가를 못 가서 밤이면 매우 외롭지 않냐고 물었더니 전혀 그렇지 않다고 고개를 저으면서 자랑하듯이 말하기를 이 집 과부인 마님이 어느 날 일하러 온 자신을 방으로 들어오라고 하더니 자신과 잠자리를 갖자고 유혹하여서 하는 수 없이 잠자리를 가지게 되었다더군요. 그 총각 한 말이 거짓이겠죠? 여기저기 좋은 자리에서 혼담이 들어오는 마님이 그렇게 자존심 상한 행동을 했을 리 없잖아요. 라고 물으니 과부는 기분이 상해 흥분한 얼굴로 말하였다. 이럴 수가, 내가 그랬다고 그리 말하던가요? 이리도 억울하고 수치스러운 일이 있을까? 그렇죠. 사별한 서방님만 그리워하는 마님이 가진 것도 하나 없는 가난한 총각과 그랬을 리 없죠. 암, 암 라고 중매쟁이가 말하자 아니요. 그게 아니라 내가 유혹해서 잠자리를 가졌다는 거 말이에요. 그 총각이 집에 올 때마다 내게 가까이 다가와 추파를 던지고 나를 한 번이라도 품고 싶어 안달이 나서 잠자리를 가져준 것뿐인데 어찌 이리도 수치스러운 말을 할 수가 있는지. 라고 과부는 말하였다. 이렇게 중매쟁이는 과부와 총각의 사이를 알게 되자 과부가 정말로 원하는 신랑감은 젊고 잘생긴 건너마을 총각임을 깨닫고 두 사람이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고 한다.